자, 여러분들, 어, 허벅다리 차 올리는 거 오늘 좀 배워보도록 할게요. 허벅다리라는 기술은 여러분들 상당히 엄청 고급 기술입니다. 고급. 업어치기보다 더 어찌 보면 고급 기술인 게 쓰기가 참 힘들어요. 그리고 또 신체도 중요하고, 어, 잘 뭐 이렇게 진짜 잘하는 거 아니면 잘 한 판이 나오기 힘든 기술인데, 오늘 허벅다리 한 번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업어치기 선수라도 허벅다리 배우면 좋으니까. 그리고 제 기술은 그냥 참고만 하세요. 여기 오는 거는 그냥 어, 배우러 갈게요. 어, 이벽이 좋겠네요. 딱 튀어나와 있고. 혼자서 집에서 유도를 하고 싶다, 좀 운동을 하고 싶다 할 때, 어, 밖에 나가서 조깅 뛰고 이 훈련을 하면 참 좋습니다. 자, 똑같습니다. 상대가 하나, 벽을 짚고 차는 겁니다. 하나, 둘 해서 차 올리는 거. 차 올릴 때 무릎이 다 펴지면 안 되고 뒤꿈치를 들어야 되는 상황이며, 예, 딱 해서 중심 잡는 거. 딱 차고 나와서 하나, 둘, 셋, 차 올리기. 하나, 둘, 셋. 다 아실 겁니다. 벽을 왜 짚고 차느냐. 세게 차 올려야 상대를 넘길 수 있는데, 이걸 훈련을 함으로 해서 이제 또 넘어질 수, 자기 중심을 못 잡고 넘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벽을 딱 잡고, 한 개 벽 잡고, 한 개 딱 해서 차 올리는 거지. 지금 많이 안 올라가나? 제가 안 유연해서 그렇습니다. 발이 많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좋은데, 어, 요 분이 한번, 예. 아, 발이 안 올라가네요. 많이 마. 자. 오, 겉멋. 오, 많이 올라가네요. 저, 저만큼 아예 안, 안, 안 올라갔죠?
음, 좀밖에 안
예. 자, 일, 이, 삼은 상관없습니다. 일, 이, 삼은. 상대가 여기 있다고 생각해도 되고, 여기 있다고 생각해도 되고, 상대 여기 있다고 생각하고, 하나, 둘, 셋, 차 올리는 거. 벽을 짚고 중심을 잘 잡으셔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무릎이 펴지면 안 돼요. 차 올릴 때. 무릎이 펴지면 안 되고 무릎 굽혀야 돼. 굽히고 차 올려요. 왜냐? <laughs> 아, 미안합니다. 아, 쓰는 거 아닙니다. 왜 다리가 다 펴지면 안 되냐? 허벅지가 다 차는데. 어. 자, 허벅지가 차는데 여기서 안 넘어가! 안 넘어가! 그러면 이게 펴져 있는 상태는 뒤가 없어. 두 번째, 세 번째가 없어. 근데 다리가 굽혀져 있는 상태에 찼다. 안 넘어갔다. 그러면 야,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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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와, 씨! 이렇게 돼도 한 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유도 기술을 다 피시면 안 돼요. 막 무릎이. 무릎이 약간 다 굽힌 상태에서. 예? 이걸 연습하기 위해서는 이제 길 걸어갈 때도 무릎을 싹 굽히면서. <laughs> 예. 이렇게 굽히고 항상 이렇게 딱 이렇게 댕기지 말고. 자, 굽히면서. 자, 한 명씩 해보겠습니다. 열 개씩. 자, 나오세요, 형님. 예, 형님.
지피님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이거, 야, 이거도 옮기리 아이가. 형님, 나, 아니, 이부터 해라. 어.
좀 더 가까이. 아, 힘들다. 오, 오. 자, 자, 차 올리는 게 아니고 지금은 그냥 이렇게 좀 든다고 생각해야 되는데 빨리 차 올려야죠. 그래서 어, 이렇게 돼야 정상입니다. 지금 보시면 좀 더 이거를 임팩트 있게 연습을 하기 위해서는 빨리 차 올리는 연습도 해도 돼요. 빠르게, 정확하게, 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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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올라가는 게 중요하지만 저는 조금만 올릴게요. 저는 주특기가 허벅다리입니다. 그래서 열 개씩 이런 훈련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좋아. 더 차올려. 슥 소리가 나야 된단 말이야. 슥. 더 슥. 더 슥. 더 슥. 좋아, 나와. 좋았어. 자, 다음. 어, 기훈이. 어. 허벅다리 할 줄 알지? 니는 몸이 허벅다리다. 야, 키 크다. 아니, 잠깐만. 그렇게 딱 쓸 필요 없어. 이렇게 멍청하게 이렇게, 이렇게 써서 할 필요 없고, 벽은 딱 그냥 짚는 생각 진짜 이렇게 딱, 딱 폼 잡아야 돼. 진짜 상대 있다 생각하고. 됐나? 빡! 알겠나? 폼 잡고. 운동은 뭐든지 폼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멋있든 뭐든 어떤 간에, 운동 폼. 좋아! 소, 소리가 나야 돼! 안 돼! 안 돼! 왜 안 돼? 기훈이! 왜 안 되겠어? 왜 안 되는지 알아? 석 소리보다 더 중요한 걸 안 한다. 일 번 다리를 안 짚었지. 유도를 건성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유도가 아닙니다. 이거는. 모든 기술이 요, 이거에 일 번 다리에 모든 게 결정이 되는데 이 일 번 다리 생략이 아니죠. 무조건 나와서 나오던 일 번 다리 무조건 짚어줘야 돼. 짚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건성으로 이어서 이 아무 필요 없는 유도. 아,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 다 다른 게 제 생각이야. 일 번 다리가 들어가야 힘이 실리잖아. 빵! 자, 허벅다리. 자, 일 번, 아니, 대고. 일 번 다리 모셔주죠. 어, 일 번 다리 중요하다. 시작! <clears throat> 좋아! 다운 또 봐라. 아이, 또 봐라. 이십일 번 다리. 그렇지! 빵! 야, 이거 말해, 말. 어떤 파워인지 알겠나? 웃을 게 아니고, 일 번 다리를 짚었을 뿐인데 엄청 세거든. 똑같은 파워를 했지만, 어이구! 넘어지는 거야. 그게 왜냐 알아? 왠지, 아니, 그게 왜냐면, 그 정도로 일 번 다리를 짚음으로 해서 힘이 강해진단 말이지. 다시, 다섯 개. 아, 확실히 느낌 내지 않아. 일 번 다리만 짚, 짚으면 짚겠나? 아이, 또 봐! 또 봐라, 일 번 다리! 그렇지! 그렇지. 야, 손은 놔도 돼. 짚을 때는 오른손만 딱 짚으면 돼. 넘어질 것 같나? 된다. 그렇지. 아니, 왼손 놔야지.
왼손은 놔야 되는데. 기운이 좋아. 괜찮았어. 자, 다음. 우리 수지, 수지 맞나? 지수, 지수. 지수가 수지가. 아, 지수. 미안하다, 수지래서. 어. 어. 자, 나와. 야, 지수는 그, 어, 가수인데. 자, 준비. 자, 허벅다리 안 해봤으면 해야 돼. 자, 시작! 좋아. 좋아. 자, 봐봐. 지금 좋았어. 좋았는데, 턴을 다 하고 나서 이렇게 차는 건 아니고, 내가 이번 달 쉴 때 벌써 찰 준비를 해야 돼. 도는 걸 알겠다! 별로 큰 차이는 없지만 미세한 차이다. 잘하고 있어. 좋아. 더 차올려. 무릎 다 펴지면 안 돼. 정상이야, 정상. 잘하고 있는 거야. 지수 더. 어. 좋아. 좋았어. 잘한다. 제일 잘한다. 더 차올려야 돼. 더 차올려. 좋아. 좋았어. 한 개 더. 잘한다. 잘했어. 자, 박수. 자, 다음. 우리 사모님. 자. 야, 우리 사모님. 자. 오! 늦다. 예. 오! 잘하네. 기술이 엄청 정확하세요, 이분은. 예, 확실히, 모라 이것은 유도가, 어, 확실하네. 정확하네요. 오, 근데 벌써 지쳐셨어. 자, 더 차올려야 됩니다. 자, 그렇죠. 자, 예, 맞습니다. 일단, 허벅다리라는 기술은 약간 뭐라 해야 되노? 어, 뭐야. 허벅다리라는 기술은 저는 제 기술 허벅다리를 비유하자면 저는 저격총이라고 생각합니다. 카구팔. 왜냐? 딱 하다가 땅! 끝이야, 여러분들. <laughs> 아니, 너무 소리 질렀나? 아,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딱 하다가 딱 뒤에 온다. 땅! 차버려서 한 방 딱 넘기는. 한 판. 무조건 한 방에 딱 죽인다는. 근데 뭐하는 운동이 허벅다리를 훈련하는 그런 훈련이에요. 땅! 차올리는 거. 어. 저격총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일격필사에. 그렇지. 허벅다리 차올리기였습니다. 자, 다음! 여러분들, 어, 좀 이따 허벅다리 또 제가 한번 차볼게요, 나중에. 고무줄을 이용한 허벅다리 훈련. 자, 고무줄 보세요. 자, 이런 거는 이제 또 이 인 일 조로 해야 되는 훈련입니다. 고무줄 훈련. 자, 이거는 용도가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땡길 사람 없을 것 같은데. 이런 주부는 오히려 방해가 됩니다, 운동하는데. 자, 저희는 이런 주부를 원합니다.
어, 넓이가 한, 어, 한 칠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사이. 어, 그건 잘 늘어나고, 얇고, 이런 주부가 좋죠. 딱 당기기도 좋고. 자, 고무줄을 걸고, 이 훈련은 허벅다리 차올리는 힘을 기르는 운동입니다. 어, 방금도 차올리는 운동이지만, 이 운동은 이제 또 허벅다리 발 차올리는 거를 좀, 좀 더, 어, 고무줄로 할 수 있는 훈련. 이거 하면 옛날에 저는 이거 하면 하루에 막 한 만 개씩, 천 개씩 막 이렇게 했었는데, 요거 다 막 까져요. 하도 많이 차서. 기술 한 번에 넣기 위해서, 어? 반복 숙달 훈련. 열 번이고, 백 번이고, 만 번이고, 천 번이고. 저는 예전에 그렇게 했었습니다. 자, 와봐. 인상을 쓰지 마라. 네. 거짓말 아니다. 딱 이래서 앉았다. 이렇게. 앉아. 아, 아까 토끼 때문에 다리 다 뭉쳤네. 자, 딱 있으면, 딱 잡았나? 네. 끈, 끈신다, 이제 차면. 어? 네. 똑바로 잡았나? 네. 똑바로 잡았나? 네. 허벅다리를 요소 이게 여러분들 차올리는 거예요. 이 훈련이 왜 좋냐? 저거를 열심히 하다 보면 이 훈련이 왜 좋아지냐? 허벅다리에서 이제 중심을 딱 잡아줘요. 중심을 딱 잡는. 저 중심 딱 잡혀있는 거 보이죠? 근데 처음에 할 때 되면 다들 다 이래. 어, 중심을 못 잡아. 천 번, 만 번을 했기 때문에 허벅다리를 술을 아무리 먹더라도 허벅다리 딱 차고 딱 중심 딱 잡고. 자, 어. 자, 자! 중심 딱 잡고. 자! 유도 하신 분들 아실 겁니다. 중심 엄청나지?
예.
자, 이거 열 개씩. 자, 준비. 얘 몇 잡아라. 열 개씩 할게요. 어, 됐어. 그렇지. 자, 나오세요. 형님 나오세요.
예? 아니, 저는 잘 몰라가지고.
아니, 형님 하셔야 됩니다, 형님.
아, 이거.
모은 거 없어요.
아.
자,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하시면 됩니다. 어, 형님. 돌려차기가 아니고, 돌려차기가 아니고 허벅다리 후리기. 허벅다리라는 기술인데, 형님은 방금 거의 태평식으로 딱 돌려차기를 하셨는데, 하나, 둘, 셋, 딱 차올리는 거까지. 하나, 아니! 다리가 업어치기처럼 하나, 둘, 돌면서 이렇게 차올려야지. 그렇지! 고무줄 볼 필요 없습니다, 형님. 앞에 보면 돼요, 형님. 너무 뒤에 나온다. 넣어주면서 그냥 편안하게 차시면 돼요, 형님. 하나, 둘, 셋. 보지 말고 보세요. 자, 계속. 좋아. 나얼 아닙니다. 아, 또 봐. <laughs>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게 아니야. 오, 괜찮다. 힘드나? 이 아부 운동이다. 어, 바꾸기다, 그 다음에. 형님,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차는 게 아니고, 허벅다 다리 차 올려. 올리다 생각, 차 올리다 생각하고 차야 돼, 형님. 열 개씩 빨리.
유도는 잡기 아니에요. 왜 저런 거 가르킴? 어, 이런 것도 필요해서. 어. 말고. 어. 잡는 건 알아서 하시고 이런 훈련이 있다는 걸 가르쳐 주는 겁니다. 좋아, 형님. 한, 둘, 셋. 지금 차 올리기보다는 들어 올린다는 생각이신데, 아, 차 올려야 돼요. 어. 좋았어. 어, 오케이. 한 개만 더. 원한다 하시는데 엄청 잘하십니다, 형님, 지금. 주특기 허벅다리로 바꾸셔야겠다. 자, 다음! 형님이 잡으시고요, 이제. 예. 자, 기훈이. 시작. 음, 말씀 시작. 유도님 반갑습니다. 오, 야, 좋아. 중심 딱 잡고. 그렇지. 자, 자, 지금 허벅지로 차는데 장단지 찬다고 생각하고 해봐봐. 어, 좀 그를 중심을 잘 맞추고 그를 좀 잘 맞춘다는 그런 생각으로 하면 또 기술이 또 엄청 좋아지지. 어. 자, 차 올리. 다시 자세 낮추고. 지금 쭉 차 올렸잖아. 아까 뭐랬어? 왼발이 딱 펴지면 안 된다 했지. 어, 그렇지. 딱 구부리고. 그러니까 차 올리고. 좋아. 중심 좋아. 좋아. 어, 그래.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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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 개 더, 한 개 더. 빨리 한 개 더. 좋았어. 자, 박수. 자, 기훈이 잡고, 우리 또 지수. 지수, 허벅다리 거기, 차기. 어, 자, 좀 더 뒤로. 자, 준비 시작. 오케이. 더 세게 차 올려야 돼. 오빠가 옛날에 운동할 때는 이런 차기 나무에 딱 해놓고 나무도 쭉 차고 바다리 나무에 바다리 보고 나무 넘어뜨리고 이랬어. 중요하다. 자, 시작. 좋아. 예, 자, 너무 좋아. 좋았어. 더 차 올리고. 오, 좋았어. 자, 세 개 더. 운동하는 여성분이 매력적이죠, 엄청. 아니, 지금 다리를 네가 왜 지금 잘못된 게 뭐냐면 일 번 다리를 춤추듯이 이렇게 짚으면 안 돼. 일 번 다리 무릎을 내려 돼. 어, 안다고 생각 제일 중요해. 짚어줘야 돼. 근데 니는 금방 할 거라고 이렇게 딱 이쁘게 찰라. 이쁘게가 아니고 편하게. 일 번 다리 아예 무시해버리지. 이렇게 차잖아. 아무 필요 없다. 일 번 다리 무릎 짚어줘야 돼. 턴도 빨라야 되고. 시작. 그렇지. 더. 계속. 오케이. 한 개 더. 자, 그만. 아니요, 저 기술 개 쓸데없다, 저 기술. 어, 진심. 보내라, 저는 아들을. 아이고. 마, 유도 국가대표 선수가, 어, 다 가르친 게 틀립니다, 여러분. 이런 훈련도 있다. 좀 다양한 운동. 맨날 허벅다리 배우면 허벅다리, 누구 자꾸 허벅다리 차는 것만 할래. 이런 훈련도 있다, 그거지. 자, 바꾸고. 아니다, 기훈아. 레이디 포레스트 아이가. 어, 치고 딱 다음.
음. 오, 야, 손은 날아가듯이, 야, 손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딱. 중심을 너무 잡으려고 하면 이제 또 좀 약해지겠죠, 기술을. 딱 차올린다 생각하고. 예, 그렇죠. 그렇게 하면서 점점 세지면 돼요. 예. <clears throat> 좋았어. <clears throat> 오케이. 계속 중심 딱 잡고, 일 번 다리 잡고. 그렇지. 자, 일 번 다리 건성을 짚습니다, 지금. 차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 번 다리, 이 번 다리 들어가는 거 중요해요. 좋았어. 오케이. 자, 오케이. 자, 한 개만 더. 취소해줘, 취소해줘라. 그만. 자, 안 하신 분? 어, 니 안 했지? 어, 우리 사원님 잡으시고. 자, 허벅다리. 상당한 기술이죠. 오, 야. 저분 같이 대회했는데 정말 힘듭니다. 어, 저분 잘하죠, 유도. 아, 마, 똑같이 짚어! 야, 봐봐. 저 뭐 춤추라. 이게 아니고, 딱 일, 이, 삼, 일, 이, 삼, 딱 집어주고 딱 차고, 아, 나 다 뭉쳤다. 다 오래 걸려. 하나, 둘, 셋, 딱 짚고 딱 차고 해야 돼. 자, 씨. 자, 시작. 야, 이만! 이거는 왜 안, 이 차고 나가서. 이거 왜 안 와? 딱 차고, 딱 나와서 딱, 딱, 씨, 가고, 어, 딱 차고, 딱, 씨, 해야지. 좋았어. 자, 열 개 더. 자, 세 개만 더, 세 개만 더. 둘, 하나, 둘, 좋았어. 그렇지, 셋, 끝. 자, 이 분간 휴식하겠습니다. 휴식. 아.